띄우고 나와요 지금.
셔플하고
일단 다섯 장만 빼놓고 가위바위보 하시죠.
그럴까요?
네. 프리듀얼이니까요.
가위바위보 성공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네. 좋습니다. 정말 완벽한 패분.
야! 회복 발동. 발동시 있어요?
그냥 지속이죠?
네.
발동시는 없습니다. 네? 어, 네네.
회복 효과 회복 파괴할게요.
파괴하고 특수였나요, 그게?
네.
저 여기서 하루 오라라 던져보겠습니다.
네, 맞아요.
네. 히히 안 돼.
그냥 세트.
네. 아, 또 네크로밸리야.
네크로밸리 발동.
네.
엔드 하겠습니다.
엔드요? 네, 제 턴 드로우. 스탠드!
하시죠.
메인까지 있으신가요?
없어요?
네, 그러면 어쩔 수 없군요. 저는 마타나의 사수 키드를 일반 소환하고요.
네.
음, 음, 네크로밸리가 있으면 모든 게 힘들어지거든요. 네. 링크 하겠습니다. 링크 소환!
네.
마타난의 사수 맥스를 네, 소환 효과.
소환시. 대체포. 체인이라서 먼저 일단 당기는 것부터.
잠시만요. 얘 카운터는 아니니까 저 여기서 그냥 데스페라도 찍어서 얘 노릴게요.
네. 벨리 터뜨리시나요?
네. 얘라도 없애고 네, 가져가세요.
어.
효과도 발동 안 되죠.
네.
저런 슬픈 일이 일어났군요. 하나 세트, 두 개 세트, 엔드입니다.
아, 이거 헷갈리는데? 물, 물 미스일 수도 있겠다. 네, 잘 할게요.
네.
음.
이거 뭐야?
음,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네.
회복 효과.
네.
맥스 터뜨릴게요.
네? 제렉스?
예, 그리고 특수.
네.
할게요.
네.
없으시면 합니다. 모르모르트. 모르모르트 효과.
네. 소환 시 신의 통고 발동해보겠습니다.
통고 터뜨리는 거죠. 네.
라이프 천오백을 째고 네, 터뜨리고 무효라고 파괴.
네.
소환을 무효라고 네, 어쨌든 터뜨렸습니다.
그러니까 모르모르트 효과 발동에 발동하시는 거죠?
특수 소환에 발동합니다.
소환시 발동하시면 안 돼요.
왜요? 특수 소환할 시기에.
얘 효과로, 얘 효과로 소환하는 거라서.
아, 그래요?
그러니까 신의 통고의 특수 소환 시는 그 chain block을 만들지 않는 특수 소환 시예요.
네. 그럼 발동할게요.
네, 발동이 하시는 게 맞아요.
뭐 소환할 시기랑 소환할 때랑 또 다른 건가 보군요.
네, 세트. 아, 그게 뭐냐면 특수 소환할 시기라는 말 자체가 제가 chain block을 만들지 않는 특수 소환 시예요.
알겠습니다. 엔드인가요?
안 됩니다.
스턴 드로우! 엔드입니다.
안 돼요?
네.
예, 저 차례 들어. 잘게요.
네.
두 장 맞춰서. 네, 마음 효과 안 받고요.
네.
네, 효과.
네.
네. 제 묘지에 마함, 지속 마함을 한 장 제외하고요.
대상으로 하고 네.
필드 카드 한 장을 파괴해요.
필드 카드요? 네, 뭘 파괴하실 거죠?
대상으로 하여 발동이긴 한데.
어, 여기서 발동! 그 묘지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얘밖에 없어요.
네, 그거밖에 없네요. <laughs> 진짜 그거밖에 없네요.
배틀하겠습니다.
네.
이천구백오십 어택.
이천구백오십이요?
구백오십.
이천구백오십이요?
아, 그 거망님이 나오신 모습을 시청자분들한테 보여야 되기 때문에 죄송한데 여기서 소환, 여기다 소환하는 걸로 할게요.
네. 네, 그러시죠.
배틀 네, 엔드입니다.
네. 네, 스타트로. 제 패가 완전 말려가지고 지금.
네.
엔드입니다.
엔드인가요?
네.
제 차례 드로우. 배틀하겠습니다.
네.
이천구백오십 어택.
또 이천구백오십입니까?
거망님께서 우리 모두를 발할라로 이끌어 주실 거예요. 엔드입니다.
육백 남았습니다. 제 턴 드로우! 지렸다. 정말 지렸습니다. 엔드입니다.
아, 또 엔드라고?
네.
그냥 계속 맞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맞아요. 네.
세트하고 한 대 더 때릴게요.
네, 그러면 라이프가 어, 어쨌든 육백 가면 끝이니까 띠리리.
네.